You're part of the human race, all of the stars in the outer space. Part of a
네, 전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영화의 명사초대석의 안영화 교수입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많이 덥고 그러는데 방송 통해서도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오늘도 명사초대석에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할까 합니다. 그동안에 어떻게 지내셨나 그리고 궁금했었는데 아우 또 오랜만에 귀한 목사님을 만났어요. 예전에는 목사님이라 그러기보다는 남성분들 세계에서 주먹 세계도 쓰시고 아주 멋지게 활동하셨다가 또 목사님이 되셔서 오랫동안 목회 활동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그분이 어디서 뭐를 하실까 그러고 궁금했었는데 어느 우연한 장소에서 제가 뵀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스토리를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우리 목사님 모셨습니다. 우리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방송을 통해서 우리 반가운 얼굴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세요. 전에는 이제 뭐 교회 개척도 하셨는데 지금은 서울 본청에 경찰청 안에 이제 경목으로 계시는 우리 박남선 목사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오랜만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저는 목사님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다른 분들 통해서 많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예,
남자분들이라면 부러워하는 소위 주먹 세계에 활동을 많이 하셨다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무서운 분으로 알았는데 그래도 가까이서 대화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정다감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뭐 그 세계에 있다 그래서 다 그렇게 뭐 우락부락하고, 오히려 그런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약자에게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정다감하게 다가설 줄도 알고, 예, 근데 저는 이제 그 세계에 있다가, 예, 참 우연치 않게 그 병명 없이, 예, 하루에 한 3번에서 5번을 쓰러졌어요.
얘기를. 네.
어, 예, 쓰러지는데, 뭐 대한민국의 병원은 안 가본 병원이 없을 거로 다 가고, 좋은 기계로 전부 촬영도 하고 했는데 의사들이 그 병명을 잡아내질 못하더라고요.
병명 없이. 근데 이제 그게 궁금했어요. 잠깐만요.
예.
목사님이 이제 뭐 그 부분부터 말씀을 하시니까 그러면 그 시기점을 언제 그때 그러셨다는 겁니까?
음. 이제
목사님 되시고 나셔서?
목사가 되기 전이죠. 신학 공부를 할 때.
그러면은 신학 공부를 할 때 그러면은요.
예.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목사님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제 30년 차입니다.
30년 차요.
예.
목사님 뵙기는 제가 굉장히 젊은 오빠로 뵈는데 여자들 같으면 이런 얘기를 하면 신뢰가 돼서 여자 목사님들한테 제가 절대 이야기를 안 합니다.
<laughs> 어, 어,
그런데 남성분이니까 신뢰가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현재 어떻게 되셨습니까? 연세가?
내년에 80입니다.
저런.
시청자 여러분 어떠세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30년 차 목사님이 되셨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럼 내년에 8학년이 되신다. 오, 그러면은 늦게 주님을 영접하신 거네요.
예, 신학교를 45살에 갔어요.
아, 늦게 가셨군요.
예.
그러면 그전에는 주님을 모르셨다는 얘기죠?
몰랐지요.
그러면 주님 영접하게 된 동기가 있을 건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 동기가 이제는 그 집사람이 먼저 교회를 나가게 됐는데, 예, 그렇지요.
사모님이 먼저 교회 다니시다가 그렇구나. 그럼 사모님이 교회 다니시는데 사모님이 아마 결혼하셨을 때 목사님의 멋진 모습과 박력 때문에 결혼하셨는데 오, 우리가 그랬잖아요.
예, 오히려 제가 좋아서 따라다녔어요.
아, 그러셨어요. 사모님을 엄청나게 귀찮게 하셨군요.
예, 예.
그래서 결혼에 골인 하셨는데 사모님이 고민이 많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예.
멋진 남자는 멋진 남자인데 아니 주님을 영접 안 했으니까.
아, 그랬죠. 이제 그때 당시는 집사람도 그렇게 이제 믿음이 깊이 들어간 상태는 아니고 초신자였어요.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른 시일 내에 주님을 영접하고 깊이 빠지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오히려 나는 그게 싫었어요.
음,
뭐 그냥 인생이 살다 그냥 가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병명 없이 이제 하루에 3번에서 5번을 쓰러지게 되니까 정말 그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집사람의 말을 듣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사실 교회 나간다 해도 뭐 아는 게 없잖아요.
네. 음, 음,
목사님 뭐 설교하는 말씀도 하나 들어오지도 않고.
음. 사모님도 아마 그 목사님이 그런 병명 없이 쓰러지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걱정되고 그래서 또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시게 된 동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겠지요. 저 때문에 이제 더 열심히 이제 기도를 했겠지요.
음. 네, 네, 네.
어쨌든 간에 병명을 찾지 못하는 거로 저도 상당히 고심이 됐고, 그래서 결국은 손을 들고 오산리 기도원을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오산리 기도원을 가는 그 과정이 참 비가 오는 날인데 그때는 인천 동인천에 제가 살았었는데 그 기차거든요.
음, 음.
그때는 전철이 아니고. 예.
옛날이니까.
근데 이제 배낭을 다 꾸리고 약을 가지고 가는 신경 안정제를 먹고 나서 2시간만 지나면 또 먹어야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 약을 집으로 가니까 집사람이 아니 기도원 가는 사람이 약은 왜 갖고 가느냐고 하는데 거기가 상당히 충격을 받았어요.
음. 네.
아, 내가 이제 몸이 상당히 이제 부실하고 그 남자로서의 그 뭐 어떤 뭐 무엇을 좀 약하게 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아, 이제는 죽어도 괜찮다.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이 오해를 했지요. 그래서 홧김에 약을 버리고, 예, 비가 오는데 우산도 안 쓰고 배낭을 지고 동이천역에 가서 기차를 타고 영등포역에 내렸어요.
네. 아, 헛김에 버리고. 음. 그 기질대로 이제 가셨군요, 그때는.
그렇죠.
음.
그래서 가다 보니까 주민등록도 없고, 그래서 예, 쪽지에다 썼지요.
음. 음.
예, 써놓고 이제 막말로 죽으면 시체라도 찾아가라. 예, 이런 마음으로 그 가면서 어느 권사님이 그 전에 그랬어요.
음.
기도를 할 줄 모르면은 주기도문을 하라 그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생각이 번뜩 나서 약 기운이 떨어질 시간이 되니까 가면서 제가 그랬어요.
음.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주기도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주기도문을 알으셨군요.
그거는 외웠어요. 예.
네네네.
근데 자가복 입었지요. 배낭 졌지요.
음.
예, 우산도 안 썼지요.
음. 음.
비는 오지요. 그런데다가 중얼중얼 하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게 아주 잘못된 사람이야.
미쳤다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걸어서 순복음교회까지 찾아갔어요. 물어물어. 그러고서 오산리를 갔는데 오산리를 가니까 대형 천막을 쳐놓고 그때 8월 달입니다.
음. 네. 옛날에는 그랬었죠.
상당히 이제 날이 개우고 개고 뜨거웠어요.
어, 그렇겠네요.
햇빛이 쨍한데. 그래서 이제 대형 천막을 쳐놓고 수천 명의 남녀노소가 그 복음성가를 부르면서 방방 뛰는데 그 모습이 좋게 보이는 게 아니고 전국에 있는 잘못된 사람이 다 모인 곳이다.
음. 이상하게 보였겠다. 네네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예, 돌아서려고 하는데 이 머리에 스치고 가는 게 있었어요.
음. 음. 음.
네가 왔는데 그냥 가면 되겠느냐.
음.
기도는 한번 하고 가야지. 그래서 그렇게 하지요 하고 기도를 시작한 것이 나중에 기도를 마치고 보니까 3시간 이상이 됐더라고요.
세상에.
그리고 오히려
그때 바로 가시자마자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아서 바로 성령 체험을 하신 거군요.
예, 그렇죠. 오히려 그분들보다 제가 더 이상해졌어요.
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는 것을 예, 느끼게 됐고 예, 영접하는 마음이 있었지요.
<laughs> 그렇죠. 네. 그러셨구나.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신학교를 들어가셨나 보죠.
음, 그렇지요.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노량진에 있는 그 회이스 신학이라는 데 가서 한 1년 공부를 했어요.
음. 네네. 음.
그랬다가 거기를 이제 나오고 예, 총신대 그 비주류가 있었어요.
네.
주류와 비주류.
네네.
비주류 쪽으로 제가 갔습니다.
네.
그 비주류 쪽에 가서 예, 공부를 이제 3년 마치고 그리고서 정식으로 총신대학 대학원을 마스터했지요.
음. 음. 음.
그리고 대신대학원 대학원 석사과정을 마치고 예.
그래도 이제 바로 성령 체험을 해서 그렇게 하신 거는 좋은데 어떤 분들은 막 갈등이 있잖아요. 신학 공부하면서도 갈등도 많이 있고, 아, 이걸 내가 왜 했나 이런 갈등이라든가 그런 거 생각은 없으셨어요?
음,
공부하시면서?
예, 갈등이 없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루에 3번에서 5번을 쓰러지는 그런 엄청난 괴로움을 당하니까 갈등이고 뭐고 내가 좀 예, 오로지 주님을 붙들면 내 병이 낫는다는 거에 전부 집착을 하게 되니까 그 갈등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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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지 주님밖에. 그렇구나. 그런 건가 봐요.
음.
목사님의 기질대로 목사님이 예수님 영접하기 전에 사회에서 나가서 주목세대로 그야말로 남성분들 하는 그런 분들의 그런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이러셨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건 그렇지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 말씀에도 보면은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 그랬는데 뜨뜻미지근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성령 체험을 늦게 하는데 목사님은 또 바로 하시다 보니까 그러면 목사님이 되시고 나서 이제 다 그 과정을 마치시고 목사님이시니까 당연히 교회 개척을 하셔야 됐을 거 아닙니까?
어, 예. 음,
교회 개척을 하셨었나요?
음. 저희 집이 이제 그 인천 간석동에 4층 건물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2층에다가 개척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개척을 해서
그러면은 고향이나 마찬가지인 동네였잖아요.
제2 고향이죠, 인천이.
제2 고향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목사님 되시기 전에 그곳에서는 자라온 성장 과정을 이웃이나 동료들이 다 보셨을 거 아닙니까?
아니, 그때 목사가 된 후로는 그 사람들은 그 과정을 모르지요.
음. 네.
저는 저 충청도에서 태어났는데 천안 조일환 씨하고 제가 이제 그 서울을 와갖고 김두한 씨를 만나게 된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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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랬군요. 그러면 김두한 씨, 그 유명한 김두한 씨라는 그분 라인에서 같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주위에서 후배들이든 동료들이든 아니, 우리랑 같이 생활하던 사람이 어느새 목사님이 돼가지고 목사님이 돼서 교회 개척을 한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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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도 굉장히 놀랐을 겁니다. 그죠?
놀랐지요.
그러면은 개척을 하시고 얼마간 목회를 하셨어요?
예, 그 자리에서만 한 23년 했습니다.
아, 오래 하셨네요.
예, 그래서 이제 성도는 많지 않지만은 한 3, 40명 됐어요.
그 자리에서만. 음.
예, 성도는 많지 않지만은 아주 재밌게, 그리고 제가 그 목회를 하는 게 굉장히 아주 재밌게 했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아, 그러셨어요.
그리고 즐겁고 기뻤습니다.
음, 음.
왜? 주님을 저는 특별하게 영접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 간증거리만 해도 다 은혜가 되니까요.
그렇죠. 예.
그런데 24년, 그 20여 년간 이상으로 했는데, 남들이 얘기를 하면은 성도분들은 많진 않아도 교회 성장으로 얘기하면 그래도 안정권에 들어섰다고 볼 수가 있는데 중간에 어떻게 그만두시게 된 거니?
음, 음. 아, 그 건물을 이제 매매를 하게 됐죠. 건물을.
네.
이제 어떤 사정에 의해서 예, 건물을 이제 매매를 하게 되니까 교회가 없어진 거예요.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은 이제 술술이 이제 또 제가 어떻게 막을 길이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나는 이제 특수목회로 가야 되겠다.
네네.
그래서 경찰청 경목이니까 예, 거기는 자주는 안 갑니다만은 예, 타이틀만 걸어놓고 그러고서는 이제 어디서 이제 간증 초청을 하면은 예, 초청해서 이제 미국도 가고 또 이제 한국도 이제 교회 이렇게 해서 교회에서 이제 간증해 달라면 가서 간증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세신 방송에 우리의 열방에서 선교회 여기에서 우리 김성수 목사님하고 열심히 일하려고 예, 지금 예, 마음을 먹었어요.
음. 네, 네. 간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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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아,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이사장님으로 계신 김성수 목사님이 마음이 좋으셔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정말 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전 세계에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려고 합니다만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응. 음.
그래서 목사님들 같은 분들이 간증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또 PR을 해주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목사님에서 막연하게 알지만, 아, 이런 분들을 인터뷰를 하고 싶어서 안녕화의 명사 초대석에 초대하게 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요즘에 이제 목회도 안 하시고 그러면서 사모님이 편찮으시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laughs>
네.
예. 그 제가 신학교 2학년 때 예, 교통사고가 났는데
아, 그럼 아주 오래전 얘긴데요.
32년 전 얘기입니다.
그렇죠.
86년 4월 10일 날 예, 교통사고가 났는데 걸을 수가 있었어요.
음,
근데 인천 길병원에서 의료사고를 냈습니다.
네.
의료사고를 내갖고 두 다리를 쓰지 못하게 1급 장애가 되었어요.
음,
그럼에도 의료사고죠.
그 정도로 큰 사고가 났었네요.
예, 아주 크지요.
의료사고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의료사고를 낸 예, 그 의사에게 한마디도 당신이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책임 추궁을 하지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네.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분이 지금도 예, 그 군포에 가면은 그 병원을 잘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또 일반 사람 같으면은 걸을 수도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그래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시겠어요.
그렇지요.
의료사고니까 고소하고 또 서로가 뭐 안 좋은 소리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 더더군다나 목사님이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했기 때문에 실천하다 보니까 그냥 뭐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여기까지 오신 건데 그때는 신학생이었지만
음, 그때는 이제 목사가 아니고 신학생인데 예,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다음에 내 자녀들도 의사 되지 말라는 법이 없는데 예, 내가 이 사람한테 이걸 책임지공을 하고 그 돈 몇 푼 받아 먹으면 뭐 하겠느냐.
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다 이제 그거를 없던 걸로 하자.
음,
그래서 이제 밥 먹고 잘 지냈고 그로 인해서 우리 막내 아들이 진짜 의사가 됐어요.
음. 아유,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일점일획이라도 변함이 없다는 말씀이 꼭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심은 대로 걷는다고 그렇죠?
예.
아, 맞아요. 저희도 그래서 어떨 때 자동차 사고가 나잖아요.
음,
웬만한 사람들 와서 부딪히고 그러면은 약간 찌그러졌어요. 아유, 그러세요. 그냥 가세요.
네.
시비 걸, 왜냐면 나도 언젠간 누구한테 그럴 수가 있잖아요.
언젠가 가해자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피해가는데 사실 또 사람들은 그걸 이용하더라고요.
그럼요.
그걸 갖다가 아, 감사하다 좋게 받아들이는 것보다 이용하다 보니까 세상이 이러다 보니까 참 마음이 안타까워요.
네, 세상에 너무 이제 그런 그 부류 쪽이 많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세상 사람 따라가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그렇게 사는 거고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의해서 사는 거니까.
아멘. 네. 목사님의 말씀이라든가 목사님 지금 신앙철학 보니까 더 존경스럽습니다.
아유,
우리가 말은 하나님 말씀대로 그 예수님 사랑이라고 한다고 하면서도 실천을 못하는 게 저희거든요. 목사님 인터뷰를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배웁니다. 그런데 그 사모님이 아직도 편찮으셔서 요즘에는 뭐 목회활동 안 하시고 그냥 사모님 이렇게 병 간호만 하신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어느 교회에서 이제 뭐 부흥회를 초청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 외에는 집에서 이제 소대변을 이제 제가 다 처리를 해야 돼요.
아, 그 정도로 하시니까.
그리고 이제 밥도 해야 되고 시장도 봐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그리고 에, 에,
네. 아, 그런 거 다 하십니까? 아우, 그렇습니까? 아, 전혀 안 그래 보일 것 같았는데 우리 목사님이, 아, 목사님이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시는 분이시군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요, 목사님.
네,
김병에는 효자 없다고. 너무 하시다 보니까 힘들고, 아우, 놓고 싶은 생각은 없으셨어요?
네. 아, 그렇진 않아요.
아우, 다행입니다.
예, 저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음,
예, 집사람하고 내가 결혼을 할 때 우리 100년 해로 하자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가정을 우선 파괴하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가정을 살려야겠다. 가정을 살리는 것은 이 사람이 다쳐서 이렇게 있을 망정 내가 정말 편하게 해주고 잘해주면은 가정 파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아우, 멋지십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목사가 됐으니까 목사로서 참 타의 모범이 돼야 되고 이 사람을 위해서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32년이 지났지만은 한 번도 집사람과 제가 다툼이 없었어요.
아,
예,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멋지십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람들은 말은 누가 쉽게 누구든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언행일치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리고 더더군다나 특히 믿는 가정들, 믿는 사람들, 특히 그러면서도 목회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서 주님 영광 가리는 일이 너무 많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인간과 인간의 관계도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예, 또 다른 사람하고도 약속을 지켜야 되고 다 하는데 주님과의 약속을 안 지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주님과의 약속, 이 약속을 지켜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남의 타의 귀감이 되지 않나 이렇게
그럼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방송국 우리 김정수 이사장님이 목사님을 인터뷰를 꼭 해야 된다는 거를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귀한 분 만나서 저도 행복합니다. 그러면 목사님, 우리가 처음에 약속한 대로 우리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이거든요.
예, 예.
저희가 전 세계에 이 방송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우리 방송 미디어를 통해서 세계 여러 방방곡곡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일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방송에서 어떻게 해주실 건지 우리 방송을 통해서 저기 각오 한마디 듣고 우리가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세신 그 방송에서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은 모든 것을 모든 사람 앞에 모범이 되라.
네네. 그렇죠. 모범.
모범이 될 때에 주님을 우리가 직접이든 간접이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방송을 전 세계에서 본다고 그러는데 전 세계에서 참 여러 나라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저런 사람도 목사가 돼서 또 저런 경우에도 자기 아내를 아끼고 이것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듣고 마음에 그냥 감동이 오고 은혜가 될 때에 우리가 정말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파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정말 우리 열방선교회에 제가 열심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예, 모습을 보여드릴 때 그들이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아서 우리도 저렇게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가질 걸로 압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아유, 고맙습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때로는 그렇습니다. 목사님들 설교에서 은혜 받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이해가 안 되는 설교가 있을 때 초신자분들은 여러분들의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주목세계에서는 정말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남자다운 그게 정인가 보다 생각해서 했었는데 주님을 영접하고 나선 오로지 주님 십자가만 바라보고 남한테 사랑을 베푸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박남선 목사님이 앞으로 우리 세계복지 신문 방송에 홍보대사가 되셔가지고 이제 지금부터라도 또 8학년, 5, 80 그렇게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청춘을 잃지 않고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또 복음 증거로 간증을 하실 때 우리 방송이 더 빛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유, 예. 그렇습니다.
목사님 지금처럼 건강하시고요.
예.
지금처럼 멋지시고요.
예, 예.
다음에 또 우리 제 안녕하의 명사 초대석에 또 다른 모습으로 제가 초대를 하겠습니다.
예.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저희 방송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옛날에 한때 주목세계에서 멋진 남자의 기상 모습을 날렸던 우리 박남선 목사님이 예수님을 만나서 목회를 하고 또 어려운 가정에 간증을 하면서도 지금은 이제 조용히 아내를 위해서 병간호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시는 우리 박남선 목사님과 함께 인터뷰를 했습니다. 우리 세신방 여러분들 채널 고정하시고 우리 방송 여러분들 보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우리 다음 방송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